네, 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 이순철 원장입니다. 네, 1분 예뻐지는 꿀팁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들 보통 우리가 가정에서 셀프 헤어를 할 때 이렇게 고데기로 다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럴 때 더 예뻐 보이는 꿀팁 드라이. 자, 우리가 제일 이뻐 보여야 되는 드라이법 자체가 우리가 여성들이 봤을 때 귀가 보여줘야 돼요. 특히 우리가 이제 얼굴이 작아 보이고 얼굴이 예뻐 보이는 헤어 드라이법 중에, 자, 여러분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자, 보세요. 각도를 최대한 여러분 90도로 바싹 올린 다음에 롤을 들어가 주세요. 자, 그런 다음 자, 드라이 바람을 이용해서 우선은 뿌리 쪽에 볼륨을 주기 위해서 한 5초에서 10초 정도의 뜸을 줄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섯 상태에서 드라이기를 빼줘요. 살았죠? 자, 이 상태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시 이 롤을 세로로 세워서 앞쪽으로 머리를 당기세요. 자, 당긴 상태에서 다시 롤을 넣어서 바람을 주는 거죠. 자, 그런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뜸을 줬죠. 그 상태에서 바로 뒤로 보내주는 거죠. 자, 여러분 귀 뒤로 이렇게 손을 살짝 했을 때 어때요? 귓볼이 살짝 보이면서 귀선이 보이게 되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S자로 되면서 C클로 되면서 얼굴 자체가 굉장히 뽕긋하게 예뻐 보이거든요. 확인이 들리죠? 지금 귀를 덮은 이 머리와 귀가 이 오픈했을 때 보이는 이 헤어 드라이법이 너무 틀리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이 정수리 부분이잖아요. 아무리 드라이를 이쁘게 했는데 이 정수리가 깔았게 되면 굉장히 뭔가 자신감도 없고 뭔가 나이가 들어 보이고 얼굴이 커 보이고. 자, 여러분 앞머리 드라이 할 때, 자, 무슨 가라머리를 중심으로 해서 각도를 우선 잘 일으켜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롤 빗으로 빗은 다음 최대한 뿌리 볼륨 자체가 뒤로 넣을 수 있게 자, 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빗질 않은 상태에서 하게 되면 아무리 드라이기를 해도 이게 안 살아요. 자, 롤 브러쉬를 전체적으로 빗질 해준 다음에 반대 방향으로 180도 정도 들어서 자, 드라이기를 빗질 해줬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롤 브러쉬를 빼지 말고 한 1분 정도 그대로 유지를 하세요. 하게 되면 얘가 진짜로 꼿꼿하게 90도로 서 있거든요.
많이 살아나죠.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뒤쪽에 했다면 다시 앞쪽으로 한 번 더 드라이기를 뿌리 쪽을 앞쪽으로 한 번 더 하는 거죠. 마찬가지 똑같은 방법으로 자, 앞쪽으로 드라이 바람 한 번 더 넣어서 한 1분 정도 뜸들이면 되거든요. 자, 시간이 갖다 생각을 하고 그대로 뒤쪽으로 보내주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손빗을 이용해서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볼륨이 살게 되죠. 이 상태로 마찬가지로 옆에도 마찬가지예요. 옆에 부분도 좀 전에 얘기했던 드라이 방법으로 해서 자, 손빗을 이용해서 스프레이 살짝 뿌려주고 귀 쪽 살짝 뿌려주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뿌려주면 나도 모델처럼 세련되면서 굉장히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그런 헤어 드라이법이 연출이 되는 거죠. 여러분, 1분 꿀팁, 나도 모델처럼 세련된 스타일리시한 헤어드라이를 할 수 있다. 여러분 어떻게 잘 보셨나요? 자, 포인트 옆에 하나, 위에 하나, 이 삼각형을 볼륨을 주게 되면 이렇게 모델처럼 될 수 있습니다.